안녕하세요. 태어난 김에 산림관광하는 산림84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온몸을 바쳐 찍었더니 가족들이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산림관광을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떠난 곳은 구미에 위치한 산동참 생태숲입니다. 구미의 힐링 명소인 에코랜드 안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숲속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먼저 더운 날씨 속에 에코랜드의 전시 공간을 먼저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자연과 생태를 테마로 한 전시 공간이 있었고 직접 나무 향기를 맡을 수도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작은 곤충과 동물들이 있어 아이에겐 숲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가족들을 편하게 하기 위해 이곳을 선택한 건 바로 숲속 기차를 타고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산동참 생태숲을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 코스로 짜여져 있어 가족들에겐 최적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대략 30분 정도의 시간 동안 이어지는 기차 투어로 구미의 절경과 숲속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못한 것 같아?
비행기. 근데 너무 느리게 가.
<laughs> 비행기는 더 빠른가?
응.
아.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될까 싶은 산림 관광입니다. 근데 에어컨 없이 개방된 구조라서 조금 더울 수 있습니다. 모노레일은 끝났지만 이대로 산동참 생태숲을 소개했다고 하긴 아쉬워 직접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조각들이 곳곳에 위치해 있어 걷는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작은 놀이터와 쉼터가 있어 아이와 동반한 가족들에게도 휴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쪽에 책을 읽을 수 있는 문구가 있어서 열어봤는데요. 오랜 시간 잠든 요정님이 나와서 잠깐 놀랬네요. 산동참 생태숲의 특별한 공간은 바로 동굴입니다. 다양한 예술작품과 그림, 포토존이 있고 흥미로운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천연 에어컨 역할을 하는 동굴이어서 시원하게 쉬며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름답게 피어나는 꽃들과 여기저기 숨어있는 조각상, 그리고 모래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숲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시원해지는 가을이 오면 많은 분들이 찾을 것 같습니다. 이번 구미 산동참 생태숲으로 떠난 여행 어떠셨나요? 산림팔사가 전하는 산림관광 이야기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